일반적인 마취보다 조금 더 아픈 마취를 해야 되다 보니 신경치료 마취 아프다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건 정말 특별한 경우고 특별한 상황을 넘어가기 위한 과정에서 딱 한 번 그럴 수 있는데 이건 정말로 특별한 경우니까. 안녕하세요. 이현정의 물음표 치과의사 이현정입니다. 신경치료뿐만 아니라 치과에서 치료하는 대부분의 치료는 마취를 합니다. 마취를 하면 통증이 전혀 없이 치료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간혹 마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치아에 과민증이 나타난 경우인데요. 이런 과민증이 심하게 나타난 경우 아무리 마취를 해도 마취가 잘 듣지 않습니다. 특히 신경치료를 할 정도로 어떤 안 좋은 상황일 때 아주 아주 드물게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. 대부분의 신경치료는 그런 경우가 없고요. 정말 특별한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는데, 이런 경우에도 좀 특별한 마취를 해서 통증 없이 신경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마취보다 조금 더 아픈 마취를 해야 되다 보니 신경치료 마취 아프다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건 정말 특별한 경우고 특별한 상황을 넘어가기 위한 과정에서 딱 한 번 그럴 수 있는데, 이건 정말로 특별한 경우니까 신경치료할 때 다 마취주사 아프고 신경치료 자체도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. 일반적인 경우라면 마취도 요즘은 다들 무통주사기도 나와 있고 도포마취제도 나와 있고 아프지 않게 하는 방법들이 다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치료 받으시면 됩니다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Fuck me, I'm looking in the mirror, so foggy, but I've never seen clear.